처음에 driving tension 주어 찾아보면 주어의 핵 the driving tension이지. S. Driving tension 강력한 driving tension 긴장감. 얘가 주어의 핵이고 of novel이니까 소설의 강력한 긴장감은, 그래서 동사 is로 잘 받았지. The relationship 관계이다. 뭐의 관계냐면 between이 앞에 꾸며주거든. Between material 재료 of story 이야기의 재료, 즉 plot 줄거리, 캐릭터 인물, setting 배경, 그리고 theme 주제, and so on은 뭐 등등, so forth 등등. 이거랑 and 그리고 the narration이면은 이야기거든. 이야기 of it 그것의 이야기, in it 언어로 된 그것의 이야기. 이야기라고 해도 되고 또 어려운 말로는 narration 서술이지, 서술. 과의 관계 between the tale 이야기와 and 그리고 teller 화자 사이의 관계다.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연결사 네모하고 한 번 더 요약해주는 거지. 그 다음에 the driving 다음 문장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이거 주제문이야. The driving tension 강력한 긴장감은 of film 영화의 강력한 긴장감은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네모하고 연결사. 지금 이야기의 강력한 긴장감이랑 영화의 강력한 긴장감 대조돼서 나오고 있지. Between the material 재료와 of the story 이야기의 재료와 and 그리고 the objective 객관적인 nature 본질 사이에 있다. of the image 영상의. 그 다음에 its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아이스 두 잔 드릴게요.
이거 서술형 대비.
더 빼드릴까요?
It's as if, 아, 서술형 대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법으로 나올 확률 높은 애들. 그래서 어법이라고 적어도 돼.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접속사지. 얘도 자주 나오는 애고. 마치 the author 작가 또는 director 감독이 of a film이니까 그 영화의 작가 혹은 감독이 were 동사 in continual 지속적인 conflict 갈등, 갈등의 상태에 있는 것 같다. with the scene 그 장면과. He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어떤 장면? He s, is v, He is 그가 shooting 촬영하다. 촬영하고 있는 장면과 지속적으로 갈등된 상태에 있는 것 같다. 그 다음에 chance는 우연이라고 해석해도 되거든. 주어 우연히 play a 뒤에 보면 play a part 역할을 하다. Much larger 뒤에 강조해주지. Much가 훨씬 더 큰 역할을 한대. And 그리고 세모하고 the end result 그 최종적인 결과는 동사 is that부터 문장 끝까지다. 뭐냐면 the observer 관찰자 즉 보는 사람이 s, be free to는 자유롭게 뭐뭐하다. 자유롭게 participate in 참여할 수 있다는 거다. In the experience 그 경험에 much more 훨씬 더 actively 꾸며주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다 꾸며주지, 경험하다 꾸며주지. 그 경험에 적극적으로 그 경험에 actively가 저 앞에 있는 participate 참가하다 꾸며주는 거지. 동사 꾸며주니까 부사 잘 온 거고. 그 다음에 the word 그 단어는 on the page가 앞에 단어 꾸며주고 그 페이지에 있는 단어는 단어가 주어지. are 동사 always 항상 the same 같다. but 네모하고 그러나 the image 영상은 on이 앞에 꾸며줘. on the screen 그 화면의 영상은 change 동사 바뀐다. continually면 아, continually가 change 꾸며주지. 지속적으로 바뀐다. As부터 문장 끝까지 뾰족괄호 하고 잘 나오네. We s, redirect v, redirect는 다른 방향으로 돌리다 이런 뜻이야.
V, 우리의 attention, 주의를 다른 방향으로 돌림에 따라 계속 바뀐대. 그 다음에 답 4번이고 5번 필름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여기서 4번은 그냥 간단하게만 보면은 지금 우리 이 글의 중심 내용 자체가 소설의 긴장감, 이야기의 재료, 긴장감이 이야기의 재료와 언어로 된 그것의 서술 사이의 관계이다 했잖아. 근데 영화의 긴장감은 이러면서 대조적으로 나오지. 뭐 이야기 재료와 영상의 객관적 본질 사이에 있다는 거다. 이런 내용인데 그래서 영상은 객관적이잖아. 그래가지고 영화의 작가 혹은 감독은 자신이 촬영하고 있는 장면을 전적으로 지배할 수 없고 따라서 그 관찰자, 보는 사람이 더 적극적으로 경험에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고 항상 그 자리에 있는 그 단어와 달리 화면이 계속 바뀌잖아. 우리 그 책은 항상 그 자리에 단어가 있지. 근데 영상은 화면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영화는 훨씬 더 풍부한 경험이 된다. 이런 글이지. 근데 4번 보면은 although 비록 이미지가 영상이 is recorded 기록된대. upside down 거꾸로 영화의 upside down 위아래로 기록되기 때문에 기록될지라도 although when it 그것이 goes back through a lens 렌즈를 통해서 during projection 투사 동안에 말이 일단 갑자기 뜬금없는 게 나오긴 해. 투사 때문에 위아래로 뒤집어져서 it is once again 다시 한번 inverted 뒤집어지면 and the image of the movie screen 그 영화 스크린상의 이미지는 right side up 올바르게 향하게 된다. 갑자기 그 촬영 기법 같은 게 나오고 있잖아. 그래서 4번이 틀린 거고 5번 봐봐. 그래서 5번이 빈칸 쳤, 아, 밑줄 쳤지? 빈칸 추론. 필름은 동사 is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a much richer 훨씬 더 풍부한 experience 경험이 된다. 이렇게 가야 돼. 그래서 주제 적어볼게. 영화가 소설보다 훨씬 더 풍부한 경험이다. 화살표하고 이야기와 화자 사이의 관계가 소설의 긴장감인 반면에 영화의 긴장감은 이야기의 재료와 영상의 객관적 본질 사이에 있어서 영화는 훨씬 더 풍부한 경험인 것이다.